안녕하세요. 쇼핑마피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쇼핑을 마피아처럼 날카롭게 분석해서 최고의 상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추천 순위는 쿠팡 리뷰를 참고해 선정했으며 쇼핑마피아만의 신뢰성과 통찰을 더해 1위부터 10위까지 간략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은 1분 내외로 구성되어 빠르게 선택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쿠팡의 판매 기록과 사용자 평가를 바탕으로 신중하게 선정된 상품들입니다. 합리적이면서도 탁월한 선택을 원하신다면 참고해보세요. 10개의 추천 상품 중에서 고민되신다면 7위부터 1위까지의 제품을 중심으로 비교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상품 가격은 영상 업로드 시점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며 추가적인 할인 혜택도 있을 수 있으니 확인해보세요. 구매 링크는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만족하셨다면 다음에도 쇼핑마피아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욱 알찬 제품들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